INFJ 남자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. INFJ 남자들은 정말 특별한 사람들이야. 그들은 주로 내향적이지만 상대방의 감정을 민감하게 읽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. 상대방의 불편한 기분이나 감정을 쉽게 파악하며 공감 능력을 통해 진정한 소통을 이끌어내는 걸 좋아해. 또한 그들은 깊은 사색가이자 철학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. 세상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 생각하며 독특한 관점으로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영감을 줄 수 있어. 그들만의 특별한 아이디어와 창의력으로 주변을 빛내. 그들의 매력적인 점을 정리하자면, 첫 번째로 그들은 깊은 이해력을 가지고 있어. 상대방의 감정과 생각을 정말 잘 파악하며 그들만의 특별한 방식으로 공감해주어 진정한 소통을 이끌어내. 두 번째 장점은 그들의 창의성이야. 내면에 품고 있는 아이디어와 상상력을 통해 새로운 방식으로 세상을 보여주며 독특한 아이디어로 주변을 빛내줘. 세 번째 장점은 인정과 협력 능력이야. 다른 사람들의 역량과 장점을 알아보고 팀워크를 통해 협력하며 성공을 이끌어내는 데 능숙해. 네 번째로 그들은 신뢰성과 예리한 관찰력을 가지고 있어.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주며 세부 사항을 놓치지 않고 상황을 파악하여 안정감을 제공해. 하지만 때로는 지나치게 자기 비판적이거나 과도한 완벽주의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. 이럴 땐 자신을 더 칭찬하고 느슨하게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. 또한 자신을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개인적인 성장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해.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서도 상대방의 의견을 듣는 방법을 익히는 것이 도움이 돼. 또한 완벽한 결과보다는 더 많이 시도하고 실패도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좋아. 요약하자면 INFJ 남자들은 깊은 이해력과 창의성으로 진정한 소통을 이끌어내며 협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성공을 이루어내고 신뢰성과 관찰력으로 주변을 안정시켜줘. 이런 훌륭한 특징들을 발휘하며 더 멋진 여정을 걸어가길 바래.